안녕하세요. 부동산아울렛 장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부동산아울렛 장소장입니다. 그동안에는 대구 최중심 지역인 동성로와 반월당을 중심으로 상권이 집중되어 발달해 왔지만 최근 양상은 다양한 지역의 지역의 특색에 맞는 소규모 상권으로 분포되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식음료 상권은 특히나 그 분포도가 상당히 넓습니다. 동네 먹자 골목을 중심으로 상권이 발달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여드는 곳을 중심으로 식당과 카페 같은 먹거리를 시작으로 올리브영이나 다이소 같은 소규모 잡화점, 병의원 및 프랜차이즈 상가들이 들어서면서 상권이 차츰 발달이 됩니다. 대학교가 있는 대학가 상권이 그렇고 수성못 같은 유원지 중심지, 그리고 대단지 아파트들이 모여있는 곳이 이렇게 상권들이 발달이 됩니다. 요즘은 그런 곳 못지않게 확실한 배후 세대가 있어 상권이 받쳐주는 항아리 상권들이 더욱 각광을 받습니다. 제가 오늘 나온 여기도 지산동 백화점 인근 먹자 상권입니다. 상권과 부동산의 위치 그리고 접근성은 상가를 선택함에 있어 상당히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매물이 이런 점에서 변하지 않을 굳건한 배후 상권을 지니고 있고 먹자 골목 메인도로에 위치하고 있는 다갖춘 매물이 아닌가 합니다. 소개해드릴 건물입니다. 일반 상업지역에 위치한 건물로 2003년 8월 14일 날 준공이 되었습니다. 도로는 메인도로 10m, 축후면은 6m, 8m, 3면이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대지 면적 48.9평, 연면적 183.8평입니다. 지하층은 없는 5층 건물로 전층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고 각 층 1개 호실씩 모두 5개의 상가가 입점되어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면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습니다. 1층은 현재 CU 편의점이 입점을 해 있어서 건물이 더욱 환하게 돋보입니다. 2층은 라이브 카페, 3층은 동전 노래방, 4층은 사무실, 5층은 벨리댄스 학원으로 공실 없이 임대가 완료되어 있습니다. 위치가 좋아 이전에도 공실을 잘 나지 않았다고 하십니다. 오가는 길목에 있어 위치도 좋고 눈에도 잘 띄는 건물입니다. 오늘 건물 어떠셨나요? 수성구 쪽 통상가는 여느 지역보다 땅값이 비싸기 때문에 수익률은 조금 떨어집니다. 특히나 상업지역에 위치한 건물들이 더 그렇습니다. 상가 좀 보셨다면 무슨 말인지 이해하실 거라 생각됩니다. 광역시 변두리라면 20억에 600만원 정도 나온다고 괜찮다고 말씀드리는데 오늘 매물이 수성구 상업지역 먹자골목 역세권에 위치한 통상가 건물 18억짜리가 555만원 나오는 매물입니다. 지산동과 범물동 주변 범물역 반경 400m 이내에만 7천여 세대의 아파트가 밀집해 있는 수성구 대표 주거지입니다. 먹자골목은 젊은 층뿐만 아니라 아파트 입주민들까지 많이 왕래를 합니다. 일대의 약속은 다 여기서 하고 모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건물의 장점은 무엇보다 확실한 상권과 입지입니다. 상가를 운영함에 있어 가장 중요한 요소부터 많은 장점이 있는 건물입니다. 오늘 건물 문의 주시면 친절히 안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